일 다시 사 장 전체적인 소감. 듣기 평가 할만했다 생각함. 중간중간 감각으로 알아먹은 것 같음. 사십구 개 맞춤. 읽기 리얼 해석 하나도 못함. 단어를 모르니깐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음. 억지로 해석하는데 시간을 다 잡아먹었음. 파트 앞부분은 솔직히 다 찍었고 파트 칠 봤는데 그나마 시간 좀 투자해서 한 문장 한 문장 비교해가며 문제를 풀었음. 이것마저 정답이 확실하진 않음. 삼십 분 남기고 난독증 온 것 마냥 글자를 못 읽게 됨. 하기가 싫어짐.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몰라서. 느낀 점은 문법 플러스 영단어 엄청 외워야 할 것 같음. 문장 해석을 못하니깐 기본적으로 문법 공부부터 해야겠음. 이 주 동안 문법 잡아볼 생각임. 영단어 죽어라 암기해야 할 듯. 하루 사십 개 정도? 부족하면 더하고. 내가 느낀 소감임.